안녕하세요. 쌍둥이하우스 차상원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앞서서 말씀을 드렸듯이 파주 원룸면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를 소개를 해 드릴 건데요. 요번에 보실 집은 이제 첫 번째로 입주하신 집과 다르게 이제 곧 입주를 하실 집을 이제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땅 크기 자체는요, 거의 이제 도로 포함해서 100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전용 땅 자체가 거의 100평에 육박하기 때문에 마당 사이즈가 넉넉하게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이제 도로 지분을 많이 가져가지는 않는 부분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집은 이제 외부는 이제 현무암으로 마감을 했고 2층 베란다 부분은 철제 난간을 하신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1, 2층 합쳐서 평수가 35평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직접 집 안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올라와서 좌측을 보셨을 때 수전이 나와 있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고, 이제 저쪽에는 이제 포인트, 자갈로 포인트를 준 부분이 있고요. 이제 정화조 같은 경우는 이 데크 밑쪽으로 숨겨져 있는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화단도 수전 옆쪽으로 나와 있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고, 주차장은 지금 여기 이제 포크레인이 있는 지상 주차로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제 화단 조경 부분은 전부 다 이제 분양가에 녹아져 들어가 있는 포함가입니다. 그리고 한쪽은 이제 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으면서 현관문 앞쪽은 이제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집을 한번 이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부분이 이제 이 집의 전실 부분입니다. 화이트 톤으로 신발장이 되어 있는 모습, 네, 화이트 블랙으로 투톤으로 손잡이 부분을 블랙으로 하셨고요. 바닥은 대리석입니다. 그리고 일괄 소등 스위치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중문, 네, 유리 중문으로 되어 있는데 이 유리 중문이 이 집 스타일과 딱 어울릴 만한 유리 중문인 것 같습니다. 네, 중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을 일단은 보시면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벽지 색상은 화이트로 이제 실크 벽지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창호 부분은 LG 하우시스 창호를 사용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중창에 이중 유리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채광이 잘 들어오는 쪽으로 이제 창을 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문도 이제 벽지 색상에 맞춰서 이제 조화롭게 이제 깔끔하게 매치가 되는 이제 문을 설치를 하셨고요. 한쪽 면에는 붙박이장을 이것도 화이트 톤으로 해서 짜 놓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지는 않지만 이쪽으로 해서 화장실이 이제 블랙 화이트 톤으로 가장 많이 사용한 집인 것 같고요. 화장실이 크진 않지만 샤워부스와 이제 세면대, 변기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부분은 네, 주방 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쪽을 보시면 일단은 아일랜드 식탁과 싱크대 부분이 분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주방 옆쪽으로는 이제 다용도실, 이제 보일러실 겸 세탁기 놔둘 수 있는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을 보셨을 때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자리와 김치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자리 공간 확보해 놓은 부분 보실 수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부분은 주방 상부장은 화이트, 하부장은 그레이 톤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무엇보다 싱크볼 부분도 이제 네모 반듯하게 넉넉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주방 타일은 헤링본 스타일로 그레이 타일을 쓴 부분입니다. 네, 3구짜리 가스 쿡탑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현장은 일단은 계획관리 지역이면서 도시가스가 내년에 예정이 잡혀 있고요. 예, 토지나 건축 부분도 다른 타운하우스에 비해서 아주 훌륭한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전화를 주시면 제가 바로 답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로 진행을 하고 있긴 한데 내년에는 이제 목조 주택도 원하시면 이제 할 수 있는 방향으로 그렇게 계획을 잡아 놓으셨다고 하고요. 일단은 세대수가 1차, 2차 이게 1, 2단지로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제 3단지도 이제 계획을 잡고 있다고 하니까 그만큼 여기가 요즘 타운하우스 금액대라든지 평수라든지 이런 부분을 모두 흡족해서 계약이 잘 나오는 현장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창호도 마찬가지로 이제 말씀드렸지만 전부 다 LG 걸로 들어가 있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계단 올라가기 전에 이쪽은 이제 뭐 화장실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별도의 다른 공간, 창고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 네, 2층 올라가는 계단을 이제 보여드리고요. 2층 올라가는 계단이 화이트와 원목의 조화가 잘 이루어진 부분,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부분을 줬거든요. 이제 수납 공간들이 보이는 부분들이 괜찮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단 높이 자체도 낮은 높이가 아니라서 개방감을 확실히 주고 있는 부분이고요. 계단 지금 폭이라든지 층고라든지 완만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철제 난간도 예쁜 철제 난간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층도 마찬가지로 올라오시자마자 양 사이드로 방이 나눠지게 되는데, 지금 계단 올라오자마자 보이시는 이 부분은 뭐 별도의 뭐 보조 주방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건식 세면대라든지 아니면 별도로 이제 장을 짜서 수납 공간을 하셔도 괜찮을 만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이제 화장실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1층 화장실과 똑같은 이제 블랙, 화이트 계열로 이제 화장실을 만든 부분입니다. 네, 샤워부스로 되어 있고요. 자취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취방을 보시면은 일단은 방 사이즈는 약 한 4평 정도 돼 보이는 사이즈고요. 창도 이제 해가 잘 들어오는 방향 쪽으로 해서 창을 훌륭해낸 부분입니다. 이 방은 앞쪽으로 이제 베란다 부분이 넓게 빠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단 올라와서 우측으로 보이는 방을 보여드릴게요. 이 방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사이즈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화이트 톤으로 벽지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바닥도 이제 가장 많이 찾는 그런 이제 강마루 색상으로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앞쪽도 베란다가 나오는 부분인데 사이즈는 둘 다 넉넉하게 빠진 부분이라 부족하진 않을 것 같고요. 이 방을 통해서 창을 열고 나가실 수도 있고요. 계단 올라오자마자 우측으로 문을 여시면 이제 베란다로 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는 이제 2층 구조를 보여드렸고, 전체적으로 전부 다 화이트 톤이기 때문에 아주 깔끔한 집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계단 내려가는 것도 불편한 부분이 없고요. 여기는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대지가 100평대면서 집 평수는 35, 6평으로 되어 있는 집, 철근 콘크리트 집이 조경까지 전부 다 포함을 해서 분양가는 한 3억 후반대로 잡혀 있는 집입니다. 실제로 이제 3억 한 7, 8천 정도로 해서 계약이 된 집이고요. 제가 이제 파주 쪽을 돌아다니면서 봤을 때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금액대면은 가장 합리적인 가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현장인 것 같고요. 언제든지 이제 문의를 주시면 현장 투어라든지 아니면 뭐 고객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궁금하신 점 답변을 자세하게 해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요. 이상 쌍둥이하우스 차상원 팀장이 월롱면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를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뭐 계속 파주 지역으로 해서 영상 촬영을 할 것 같고요. 영상을 좀 더 발빠르게 이제 움직여서 영상을 많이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